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디자인적인 면에서 그 우수성을 입증받은 캐딜락의 ATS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캐딜락 차량은 신차가가 비싼 반면에 국내에서는 인지도 면이나 수요 면에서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중고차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차량 튜닝까지 겸비한 차량으로 아주 새 차로 거듭난 차량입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캐딜락 ATS 이 점 영 프리미엄 AWD 모델입니다. 이 점 영 중형 엔진에 이십칠 마력, 십일 점 육 공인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어, 힘도 좋고 세금도 적고 연비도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륜 모델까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프리미엄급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이지만 이천십사 년에 등록을 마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교환 부위는 좀 있습니다. 무사고 판정을 받았지만 후드, 그리고 조수석, 프론트 휀다, 그리고 도어 두 개, 조수석 쪽에 사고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천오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조수석 쪽으로 외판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적인 면에서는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 차량은 전 차주님께서 이십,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일 년 전에 노멀한 차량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어, 천만 원 정도 금액을 들여서 튜닝을 새롭게 하신 차량입니다. 흡배기, 그리고 가변 밸브, 부소음기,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다 튜닝을 거쳤고요. 구조 변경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에 복원을 해서 휠과 그리고 튜닝한 부분이 잘 어우러지게 네, 되어 있는 최고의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의 부분적인 거, 네, 제가 튜닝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성심성의껏 소개해드리도록. 해당 차량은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닛 부분 보시면은요, 흡기 튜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보통 튜닝을 하시는 분들은 흡배기 두 개 모두 하시는 부분이 있고 또 배기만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차량 흡배기 모두 튜닝이 되어 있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앞쪽 범퍼 보시면은요, 헤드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전방에 네, 검지 센서 사구까지 지원이 되는 모델이고요. 라이트 상태 살펴보면은요, 라이트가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뭐 스크래치 가거나 백화 현상이 일어났다던가 물차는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리고 범퍼가 좀 크다 보니까 아래쪽에 이제 지면이나 경계석 같은 데에 데미지를 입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차량 외관상 그리고 아래쪽 제가 손으로 이렇게 다 쓸려 봤는데요. 데미지 입은 것 전혀 없습니다. 엄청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측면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짝콩이 넥센 타이어로 같은 시기대에 교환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차주님께서 일 년 전에 이 차량을 구매를 하신 다음에 이 부분 휠하고 그리고 캘리퍼를 블랙과 레드로 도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색상의 조화도 엄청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데, 내짝콩이 다 데미지 입은 것 없이 휠하고 캘리퍼 같은 경우 최상의 컨디션 그대로 다 보여주고 있고요. 어, 전, 전륜 쪽에 보시면은 이 드럼 상태도 엄청 좋습니다. 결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최상의 컨디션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하는 데 있어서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수리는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측면부 썬팅 좋습니다. 아주 짙게 되어 있어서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외관 부분에 보면은 크롬 몰딩 부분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외선 쪽에 많이 노출된 차량 같은 경우 이 부분에 이제 물때 같은 얼룩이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 차량 어, 외관 상태 엄청 좋습니다. 주로 이제 지하 주차장을 많이 이용을 하시면 이 부분에는 데미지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은요, 살짝살짝 스크, 스크래치는 몇 군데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뭐 생활의 흔적에서 오는 스크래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앞 도어에서 뒷도어까지 이어지는 부분이요, 버튼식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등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두운 공간에서 네, 차량을 인식하시기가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키로 잠금 없이 이 부분으로 개폐를 할 수 있는 편리함도 같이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까지 다 살펴보면은요, 문콕으로 인한 데미지라든지 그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가장 손상을 많이 입는 부분인데요. 어, 이쪽 엣지 부분, 네, 스크래치 거의 없습니다. 그냥 생활의 흔적에서 살짝 느껴지는 뭐 실, 실 스크래치 정도, 그 정도, 요거 하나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도어 트림 쪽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캐딜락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본다면은 풍부한 옵션, 그리고 내장재들이 엄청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보시면은 전부 다 이 부분, 어, 가죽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어, 도어 캐치 부분이라든지 이쪽 손잡이 부분, 보통 이제 사용감이 가장 높은 부분인데요. 이 부분 사용감 흔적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메모리 시트가 네, 이 단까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네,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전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미, 어, 미끄럼 방지 버튼이라든지 이런 옵션들 이 부분에 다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어, 긴급 경, 어, 충돌 경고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차량들이 근처에 접근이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차량에 추돌할 위험이 있다 그러면은 이 시트에서 감지가 되는 안마 시트처럼 이렇게 감지가 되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차량들한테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옵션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스피커, 보스 스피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량 면에서도 거의 최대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뒤쪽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썬팅 엄청 좋습니다. 스크래치 가거나 기포 일어나거나 데미지 입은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스포일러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고속주행에서 오는 승차감의 불안함을 이 스포일러로 좀 다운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 어, 감지 센서 사구 어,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투 머플러로 배기까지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쪽 보시면은요, 뭐 깨지거나 물차거나 그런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이 점 영, 네, 준중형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 차량들에서 대체적으로 이제 소나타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캐딜락 차량 같은 경우 다 좋은데 트렁크 공간이 좀 넓지 않다는 거는 약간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안쪽에 보시면은 그 안쪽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엄청 좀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안쪽은 캐리어 중간 정도 크기 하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골프백은 가로로 이 부분에 한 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 차주님께서 그냥 출퇴근용, 레저용으로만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안쪽에 보시면 오염도, 오염된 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 부분에 보시면 공구 박스들 이렇게 두 개로 분리되어서 되어 있고 삼각대, 네, 공구들, 네, 분실 없이 다 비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감을 주로 느끼시기 위해서 이 차량을 구입하시는 경우에 뒷자리에 대한 안락함도 좀 중요시 생각하실 텐데요. 뒷자리 공간은 어, 앞쪽에 보시면 legroom 주먹 두 개 정도, 네, 그 정도 공간감 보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룸 공간은 전면부하고 후면부가 약간 높이가 다릅니다. 전면부 쪽이 조금 낮고 후면부가 좀 높게 되어 있는 형태인데요. 전면부 같은 경우는 어, 주먹 하나 정도의 헤드룸 공간 확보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는, 어, 주먹 두 개 정도의 헤드룸 공간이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약간은 경사가 되어 있는 형태, 형태입니다. 한 십오 도 각도 정도의 뒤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평평한 시트보다는 승차감이 훨씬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이 차량 사륜 모델입니다. 어, 가운데 부분이 돌출의 높이가 조금 높습니다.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정도의 높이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에 앉으시는 거는 조금 많이 불편할 것 같고요. 어, 거의 사 인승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뒷자리 공간에 보면은 별다른 옵션은 없습니다. 그러면 앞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십사 년에 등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구 년 정도 주행을 했는데요. 한 일 년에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적은 편도 아닌 적정한 정도의 주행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분실 없이 두 개가 모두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보조키로 두 개가 또 지원이 되는데요. 어, 이 키는 그 머플러가 흑백이 이제 튜닝이 돼 있다 보니까 제대로 이제 속도를 내서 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소리가 좀 많이 큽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속도를 조절하는 키라고 저는 설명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량을 구매하실 때 한번 테스트 해보기를 권장드리고요. 어, 일단 버튼 시동이 제공이 됩니다. 이 버튼 시동 있는 쪽에도 엠블렘이 들어가 있는 이런 귀엽게 생긴 네, 어, 옵션으로 이렇게 튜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 현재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삼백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위쪽부터 옵션 상태 설명드리면은요, 썬루프가 지원이 됩니다. 썬루프 개폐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롤라에 걸리는 소리 들리지 않고요. 잘 개폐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블랙박스 투 채널로 지원이 됩니다. 하이패스는 운전석 좌측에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패스까지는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 이 부분도 도어 트림하고 똑같이 가죽으로 모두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캐딜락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우선적으로 추천하시는 이유가 가장 이 부분이더라고요. 내장재들이 엄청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는 게, 어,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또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가 중앙 쪽으로 위치하고 있으면서 좌우 분리감이 확실하게 느껴지고요. 옵션 살펴보면은요, 열선 시트가 엉덩이 부분만 제공이 되는 게 아니라 등받이 부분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제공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도 네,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어, 후방 카메라 한번 해상도 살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옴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paddle shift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나믹한 주행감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엄청 편리한 기능으로 네, 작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음성 인식, 다른 차량에서 보실 수 없는 음성 인식이라든지, 그리고 어, 추돌 경보 시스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시트에서 느껴지더라고요. 안마 시트처럼 이렇게 시트에서 충격이 어, 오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옵션들이 보면은 요즘 최신형으로 나오는 벤츠의 옵션 형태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캐딜락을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또 하나 이유가 뭐냐면 연식이 좀 돼도 신형급 왜 거의 버금가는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게 캐딜락의 또 다른 장점인데요. 이 부분들도 보시면 요즘 신형 그 수입차에서 옵션에 되어 있는 형태, 그런 형태가 모두 다 나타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캐딜락 차량 같은 경우 신차 대비 감가율이 높으면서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하시고 프리미엄 옵션까지 누릴 수 있는 가장 가성비가 최고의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캐딜락 ATS 이 점 영 프리미엄 AWD 모델이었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천오십만 원입니다. 뒤에 배기음을 확실하게 들려드리고 싶지만 이 공간이 실내이고 협소하다 보니까 어, 그 부분에서 제대로 들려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어, 보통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벤츠의 C클래스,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 그리고 아우디의 에이포하고 많이 비교를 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튜닝에 그리고 이런 속도감을 느끼실 거라면은 보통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같은 경우 M스포츠 모델은 이천만 원이 무조건 넘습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 천만 원대, 그것도 천만 원대 초반대로 확실하게 느끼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튜닝비, 튜닝을 하신 지가 오래된 차량이라면 저희가 이 차량을 매입하지 않았을 겁니다. 어, 튜닝을 하신 지가 불과 일 년밖에 되지 않은 네, 느낌 그대로 다 살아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저희가 직접 오셔서 한번 이 튜닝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또 그 기능이 제대로 발휘되고 있는지를 좀 검차하시고서 구매하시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 네, 가성비 면에서 엄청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